당당하면서도 속 편하게 사는 법 5가지. 첫째, 나를 위해 살아라. 남의 비위 맞추느라 내 인생을 낭비하지 마세요. 결국 가장 중요한 건 내가 행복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. 둘째, 참고 살지 마라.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며 억지로 참고 살면 속이 답답해지고 화만 쌓입니다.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세요. 셋째, 하기 싫은 건 억지로 하지 마라. 싫은 일을 억지로 하면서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습니다. 하고 싶은 일, 즐거운 일을 찾아보세요. 인생은 즐기기에도 짧습니다. 넷째, 남 눈치 보지 마라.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든 내 인생은 내가 사는 겁니다. 남의 시선보다 내 행복이 우선입니다. 다섯째, 부정적인 에너지를 차단하라. 내 기분을 망치는 사람들과 굳이 함께할 필요 없습니다. 나랑 잘 통하는 사람만 만나고 혼자 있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